네, 안녕하세요. 7월 23일 화요일 새벽기도 시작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로우신 우리 아버지, 오늘도 복된 새날을 허락해 주신 것을 주님 앞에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많은 일들이 일어납니다. 그러나 모든 것들이 주님의 하나님의 주권 가운데 있는 것을 믿습니다. 세상 열방이 뛰놀고 하나님을 대적하지만 하나님께서 한 번 호흡을 발하시면 모든 것들이 날아갈 수밖에 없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국제 정세가 참으로 힘들고 어려운 가운데 있습니다. 긍휼을 베풀어 주시고 악의 모든 세력들을 깨끗이 제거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오늘도 새로운 하루가 되기를 원합니다. 주님 앞에 영광 돌리는 귀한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앞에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네, 찬송가 458장 부르겠습니다. 너의 마음에 슬픔이 가득 차도 458장입니다. 예전 찬송가는 513장입니다. 458장 부르겠습니다. 너의 마음에 슬픔이 가득할 때 주가 위로해 주시리라. 아침 해같이 빛나는 마음으로 너 십자가 지고 가라. 참 기쁜 마음으로 십자가 지고 가라. 내가 기쁘게 십자가 지고 가면 슬픈 마음이 위로받네. 때를 따라서 주시는 은혜로서 가란 심령에 힘을 얻고 주가 언약한 말씀을 기억하고 너 십자가 지고 가라. 참 기쁜 마음으로 십자가 지고 가라. 내가 기쁘게 십자가 지고 가면 슬픈 마음이 위로받네. 내가 맡은 일 성실히 행할 때에 주님 앞에서 상 받으리. 주가 베푸신 은혜를 감사하며 너 십자가 지고 가라. 참 기쁜 마음으로 십자가 지고 가라. 내가 기쁘게 십자가 지고 가면 슬픈 마음이 위로받네. 아멘. 네, 우리 오늘은 마태복음 10장 34절부터 39절까지 보겠습니다. 마태복음 10장 34절로 39절까지 제가 봉독해 드립니다. 내가 세상에 화평을 주러 온 줄로 생각지 말라. 화평이 아니요 검을 주러 왔노라. 내가 온 곳은 사람이 그 아비와 딸이 어미와 며느리가 시어미와 불화하게 하려 함이니 사람의 원수가 자기 집안 식구리라. 아비나 어미를 나보다 더 사랑하는 자는 내게 합당치 아니하고 아들이나 딸을 나보다 더 사랑하는 자도 내게 합당치 아니하고 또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좇지 않는 자도 내게 합당치 아니하니라. 자기 목숨을 얻는 자는 잃을 것이요 나를 위하여 자기 목숨을 잃는 자는 얻으리라. 아멘. 네, 우리 오늘은 진리의 길을 따르기 위한 대가, 이런 제목으로 함께 말씀 나누겠습니다. 여러분, 우리 34절을 잘못 생각하면 예수님께서 마치 이 싸움을 붙이기 위해서 오셨나 이렇게 잘못 생각할 수 있죠. 여러분, 예수님께서 정말 이 싸움을 붙이기 위해서 오셨습니까? 여러분, 예수님은 전쟁의 왕, 싸움의 왕이 아니라 평화의 왕으로 이 땅에 오셨습니다. 누가복음 2장 14절에 보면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기뻐하심을 입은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라고 말했고, 에베소 2장 14절에서는 그는 우리의 화평이신지라 둘로 하나를 만드사라고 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왜 이 땅에 오셨습니까? 죄로 말미암아 불안과 절망 가운데 살아가던 사람들에게 평화와 소망과 구원을 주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습니다. 여러분, 왜 인간에게 불안이 찾아오고 왜 인간에게 전쟁과 싸움이 찾아왔습니까? 그것은 죄로 인한 것이었죠.
아담과 하와가 죄를 지었을 때 그들의 마음은 불안했고 서로가 서로에게 죄를 전가하는 등 불신이 가득하게 되었죠. 또 이 죄라고 하는 건 형제 간의 불신도 가져오고 결국은 살인행위까지 가져왔는데, 이 가인은 미움으로 말미암아 동생 아벨을 죽이기까지 했습니다. 여러분, 죄로 인해 찾아온 인간의 불안과 이 절망을 해결해 주시기 위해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러므로 인간의 이 불안과 절망이 해결되려면 죄 문제가 해결이 되어야 됩니다. 그런데 문제는 인간 스스로 그 죄 문제를 해결할 수가 없죠. 아무리 도를 닦는다 해도, 아무리 선행을 한다 해도, 아무리 철학적으로 연구한다고 해도 내 안에 있는 이 죄 문제는 우리 인간은 스스로 해결하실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죄 없으신 예수님께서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셔서 우리를 대신하여 죽어주심으로 말미암아 우리 모든 죄를 용서하시고 그 어디서도 얻을 수 없는 참 평강을 우리에게 허락해 주신 것이죠. 그러므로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에게는 평화가 임하고 예수 믿는 그 가정과 또 사회와 나라의 평강이 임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오늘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화평이 아니라 검을 주러 왔다는 그 말의 의미는 무엇인가요? 또 사람이 그 아비와 딸이 혹은 그 어미가 며느리와 시어미와 불화하게 한다는 말은 무슨 의미인가요? 여러분, 이것은 예수님의 사역은 때때로 분쟁과 갈등을 가져온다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성경을 보게 되면 예수님이 가시는 곳곳마다 분쟁이 일어나고 싸움이 일어날 때가 많았어요. 그것은 사사건건 예수님을 붙잡고 늘어지는, 걸고 넘어지는 이런 서기관들과 이 바리새인들 때문이었습니다. 그들은 예수님의 일을 사사건건 비판했고 논쟁을 부추겼고 결국은 예수님을 체포해 재판에 회부해서 사형 선고를 받게 했습니다. 사도 바울 역시 마찬가지였죠. 그가 가는 곳마다 반대파들이 나타나서 사사건건 반대하고 싸움을 부추겼습니다. 이것 때문에 사도 바울도 여러 번 죽을 뻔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가시는 곳마다 또 사도 바울이 가는 곳에 이렇게 싸움이 일어나고 분쟁이 일어나고 갈등이 일어나는 이유가 무엇이죠? 이것이 예수님이 잘못되었기 때문인가요? 아니면 반대파들의 그 사악함 때문인가요?
예수님이 핍박을 받았던 것은 진리를 말했기 때문이었습니다. 예수님은 빛이시기 때문에, 여러분, 빛이 어둠에 비치게 되면 죄가 드러나기 때문에 반대파들은 예수님을 미워했습니다. 예수님을 반대했습니다. 요한복음 15장 18절에 보면 세상이 너희를 미워하면 너희보다 먼저 나를 미워한 줄 알라 그랬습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반대파에게 핍박을 받고 미움을 받았듯이 그를 따르는 우리들도 이 진리를 말하게 되면 반대파로부터 핍박과 미움을 받게 될 수 있다는 것이죠. 그런데 그 반대하는 사람이 아버지가 될 수도 있고 또 자녀가 될 수도 있고 또 집안 식구가 될 수도 있다고 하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진리를 말하고자 할 때 집안 식구로부터 이렇게 반대를 받고 이것 때문에 갈등이 일어날 때 우리가 어떤 태도를 취할 것인가? 진리를 포기하고 집안 식구들과 그저 화합을 할 것인가? 아니면 비록 집안 식구들과 불화가 될지라도 진리의 길을 갈 것인가? 예수님 말씀하십니다. 37절에 보시면 아비나 어미를 나보다 더 사랑하는 자는 내게 합당치 아니하고 아들이나 딸을 나보다 더 사랑하는 자도 내게 합당치 아니하고, 예수님을 따르는 길보다도 부모를 더 사랑하거나 자식을 더 사랑해서는 안 된다고 하는 것이죠. 심지어 예수님을 따르고 이 진리를 따르는 길로 인하여서 목숨을 잃게 될지라도 너희들은 진리를 따라가라, 나를 따라가라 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해 주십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로우신 우리 하나님 아버지, 때로 우리들은 진리를 따라 살 것인지 거짓된 길을 갈 것인지 예수님을 따라갈 것인지 그 반대 길을 갈 것인지 살면서 많은 갈등과 또 때로는 이것으로 인해 분쟁이 일어나기도 합니다. 이럴 때 우리들은 어느 길로 가야 할지 예수님 우리에게 분명히 말씀해 주십니다. 때로 부모가 반대할지라도 자식이 반대할지라도 그것이 진리의 길이라면 그 길을 가라. 심지어 생명을 잃는 일이 있더라도 진리의 길을 따라 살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결정해야 될 모든 것들 이 원리에 따라 결정하게 도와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바른 길을 걸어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네, 여러분 오늘도 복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고맙습니다.